얼굴은 순수하나 안에 내면에 굉장히 꽉 차 있는 사람이에요.
음. 음.
이 사람이 지금 진로를 결정을 안 했다면은 배우나 연예인 쪽으로 가게 되면 무조건 이 사람은 스타가 돼.
어.
무조건 스타가 될 수밖에 없어. 왜?
네.
막 많은 거에 대해서 활동을 하고 싶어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계속 제재를 시키는 거야.
음.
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? 해외로 아까 빠진다고 얘기했잖아. 왜? 외국 타국을 많이 다녀야 되는 사주는 그 끼를 국내에서만 부리게 되면은 구설로 가잖아. 봐봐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찍어본 영상은 제가 또 한 분의 생년월일을 가져왔습니다.
네.
네, 절대 테스트 아닙니다.
아, 아, 아니 왜 이렇게 공짜점을 좋아하는 거야 도대체. <laughs> 자, 사주 좀 넘겨주세요.
<laughs> 자, 그래서
자, 진짜 매력 덩어리네. 잘생겼다.
네.
딱 낭낭이가 좋아하는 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어, 네.
호남형. 쉽게 말하자면은 얼굴은 순수하나 안에 내면에 굉장히 꽉 차 있는 사람이에요.
음. 음.
이 사람이 지금 진로를 결정을 안 했다면은 배우나 연예인 쪽으로 가게 되면 무조건 이 사람은 스타가 돼.
어.
무조건 스타가 될 수밖에 없어. 왜?
네.
내면에 실질적으로 있잖아.
네.
굉장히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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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역할이든 간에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내면의 양식이 꽉 차 있는 사람이야, 이분이.
음.
자, 뭐라고 사연 신청하면서 뭐 특별히 뭐, 뭐 합니다라는 안 나왔죠?
어. 네.
아, 이 사람은 이제 진로를 결정할 때가 된 것 같은데, 그렇죠?
그쵸, 나이가. 네.
배우, 배우래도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연예인들이 있는데, 쉽게 말하자 그러면 노래나 가수, 뮤지션 뭐 이런 거보다는 연기, 연기를 해가지고 다재다능한 어떠한 역할로 인해서 자기의 내면에 쌓여있고 운명에 갖고, 가지고 있는 것들을 표출해내야 돼.
네. 네. 음. 음. 음.
그래야지만이 금전, 연인, 명예 그런 것들이 쫙 깔고 있습니다.
음. 음.
근데 지금 왜 이 어린 사람이 구설에 휘말렸어. 근데 지금 지금이 그러는 게 아니라 몇 개월 전서부터 작년부터 계속 시기하는 사람들이 막 벌어져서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이 자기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 고민을 하거나 뭐가 망가지길 바라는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아.
네.
하지만 또 반면에 진짜 좋은 귀인도 되게 많은 편이다.
음. 음.
만약에 진짜로 낭낭이가 추천하는 연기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소속사를 잘 만날 운명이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소속사로 인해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이십오 년도 하반기, 이십육 년도, 이십칠 년도는 그때 계속 쭉 해외 활동이 더 이 사람한테 잘 맞다고 보면 돼요. 어, 그래서 웃는 것도 눈웃음을 치고 관상을 잠깐 비춰주시는데요.
오. 네. 음.
성실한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어떠한 역할을 주어지게 되면 섹시하다고 보면 돼. <laughs> 자, 섹시미가 풍풍 풍기네.
오. 네.
야, 진짜로 멋, 멋지게 생긴 관상이네.
네. 오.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제부터의 운기는 좀 훨훨 날아오른다. 좋다.
그렇죠.
라는.
그렇죠. 굉장히 상반기에도 되게 많은 그 좋은 기운을 갖고 있었는데 구설로 인해서 시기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누명도 썼고 실제로 또 본인도 어느 정도는 그게 비슷한 것도 있고 근데 어떤 움직임에도 지금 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계속 근데 이제 왜 이 사람이 모델도 아닌데 이렇게 서 있는 게 막 보여.
네. 네. 음. 네. 음. 음.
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
어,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명한 사람은 맞아요.
음.
네, 유명한 사람.
어, 이렇게 나이가 어린데 유명해?
네, 유명하고 어, 연예인이에요.
어. 아,
네.
낭낭이가 맞았대요.
<laughs> 맞았습니다.
<laughs>
맞추셨는데 그래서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이분의 구설이나 좀 열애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이나요?
어, 예. 열애설은 그렇게 이 사람은 깊지는 않아.
네.
지금 연애는 관심이 별로 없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조금 남자분, 그 다음에 성에 대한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.
네.
이런 것들이 실제로 사람마다 다 개인적인 취향이 있어.
네.
나는 남자를 좋아해.
음.
나는 여자를 좋아해.
네.
그냥 그런 것뿐이야.
음.
단순하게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는 하면 안 돼. 나는 해도 괜찮아.
음.
왜 불법과 합법을 본인이 정하냔 말이야. 그건 나쁘다고 생각해요.
음. 네.
그분이 좋아하는 취향이 섹시하다고 아까 얘기했죠, 표현을. 그래서 그 어느 것도 됐던 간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관심을 두고 또 그거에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막 많은 거에 대해서 활동을 하고 싶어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계속 제재를 시키는 거야.
음.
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? 해외로 아까 빠진다고 얘기했잖아.
음.
왜? 외국 타국을 많이 다녀야 되는 사주는 그 끼를 국내에서만 부리게 되면은 구설로 가잖아. 봐봐.
네.
그리고 누명.
음.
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내가 보니까 공주님이 남자하고 뭐 좋아하는 거 아니냐?
네.
너 성 뭐 섹스홀릭 해가지고 뭐 약간 성적인 뭐 이렇게 추한 게 그렇지는 않아요.
음.
다 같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지 이 어린 나이에 자기가 성공하고 출세하는 거에 지금 집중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재미를 볼 것 같으면 이 연기자의 길을 걸어가지 않았을 거야 분명히.
어. 네. 음.
그냥 왜 인물로 벌어먹고 살면 되거든?
네.
근데 인물로 벌어먹고 살 필요 없이 자기의 내면의 그런 끼를 모든 사람들에게 작품으로서 설명하고 싶어 하는 거단 말이야 이게.
음.
자, 연예인 길은 진짜 잘 갔어. 근데 가수로 갔어도 괜찮은데 한정이 있다. 가수라는 거는 이 사람한테 그냥 즐기는 취미.
음.
어, 그 다음에 굉장히 큰 광고를 음. 계약이 성사가 될 거예요. 근데 그게 지금 광고주 기업에서 보면은 조금 보류하고 있어.
음.
왜냐면 이 사람이 조금 시끄러워, 막 굉장히 시끄러워 지금 막. 어, 시끄러운데 이 시끄러운 게 조금 잠들어졌을 때 광고 계약이 들어갈 것입니다.
음.
그래서 연말에는 굉장히 신인상, 아, 신인상이나 연기자상이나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왕성한 운이 있습니다. 어, 십이월 달 뭐 맑게도 있지만 일월 달에도 일월 달부터 뭐 굉장히 뭐 전 세계로 전 세계로 이 사람이 일정표를 나한테 쫙 눈에 보이는데 굉장히 많아 스케줄이.
음.
그래서 당분간에 국내에서 하는 거는 어떤 연예인, 여자 연예인이 있는데 그 여자 연예인들 굉장히 지금 이쁘게 보이는데 그 연예인하고 같이 작품 활동 그거 하고 나서는 밖으로 나가는 시간들이 더 많을 것이다 이러셔요.
어?
지금 한 편이 더 나올 거야. 어.
좋습니다. 어쨌든 승승장구를 할 것 같은 연예인 중에 또 하나라고 점을 봐주셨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자, 그러면 내가 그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공주님 우리가 확인할까?
네. 네.
<laughs> 자, 오방기 나왔습니다. 오방신장님 중에서도 황금역사 검은신장님이 나오니까 어떤 좋은 일이 있겠느냐. 그 집에 그 집에 진짜로 실제로 엄청나게 공들이고, 그러니까 기도는 다 각각 종교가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 종교에 따라서 이 자손을 위해서 많이 빌어줬던 분이 계십니다.
네. 음.
현재도 빌고 있고, 그래서 그 구설은 또 묻혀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세요.
좋습니다.
답이 됐어요?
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